유튜브 딩고 뮤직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축가와 코러스 등을 하며 가수의 꿈을 키우고 있는 가수 지망생을 위해 마련된 깜짝 이벤트가 보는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한다. 지난 이십이일 유튜브 채널 딩고 뮤직에는 찌질한 감성으로 아이돌 홍수 속에서 역주행 신화를 세우고 있는 가수 윤종신이 노래방에 깜짝 방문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에 따르면 올해 스물여섯 살인 김태근 씨는 결혼식 축가와 가수들의 코러스 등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지망생이다. 평소 가수 윤종신을 좋아한다는 김태근 씨는 윤종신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뭉클해진 적이 많았다며 음악을 하게 된 이유 중의 하나라고 말했다. 유튜브 딩고 뮤직 그러면서 슈퍼스타 K, 너목보 등 오디션을 많이 봤는데 묻혔다며 순탄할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너무 힘들다고 가수로서의 꿈을 토로하기도 했다. 이날 혼자 노래방에 방문한 가수 지망생 김태근 씨는 요즘 역주행 일 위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윤종신의 좋니를 선곡해 부르기 시작했다. 김태근 씨가 홀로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가운데 정체 모를 의문의 남성이 문을 열고 바 안으로 홀연히 들어왔다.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던 김태근 씨는 문을 열고 들어온 의문의 남성이 평.